앉아, 앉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집중하고 마지막이야. 야, 눈 감고 호흡 크게. 그렇지. 편하게. 가자. 한번 더. 마지막이야. 너 끝장 내고 한번. 응. 어? 즐겨.
넘어갑니다. 참고 상대방이 올 거야. 사우스포 바꾸지 말고 사우스포 바꿔서 맞으니까 뒤로 넘어가려고. 마지막인데 질 거야?
아닙니다.
자, 집중.
오케이. 오케이. 빨리! 턱 당겨. 턱 당겨. 턱 당겨. 적극적으로. 그렇지. 하나, 두 개.
뒤로 빼지 마. 뒤로 빼지 말라고. 두 개, 세 개.
그렇지, 들어갔잖아.
턱 당겨. 턱 당겨. 턱 당겨.
가까운 거리에서
가까운 거리에서 킥 차지 마. 킥 차지 마. 이제 꺾이면 진다. 빼지 말고 먼저 들어가.
적극적으로!
먼저 들어가. 먼저. 먼저. 두 개, 세 개. 또 뒤로 뺀다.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자, 마지막에 그냥 맞짱 까. 맞짱 까.
호흡하고, 호흡하고, 호흡하고. 화이팅. 호흡, 저쪽 가서 호흡하고 있어. 집중. 코너. 호흡해, 호흡하라고.
조금만.
호흡 한 번 더. 호흡 좀 하고 할게요. 버팅. 버팅 나서. 잘하고 있어. 몇 분 안 남았다 이제. 자, 집중. 빨리! 적극적으로! 빼지 마. 자, 들어가 보자. 자, 이제 네가 들어가야 돼. 네가 들어가야 돼. 상대 막 들어올 거 아니야.
그렇지.
먼저 들어가.
마지막에 그냥 맞짱.
머리 당겨. 턱 당겨. 턱 당겨. 턱 당겨. 턱 당겨. 계속 계속 들어가. 들어가야 돼. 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 빨리, 빨리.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진다. 이대로 진다. 호흡하고 바로 싸워. 바로 싸워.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바로 싸워. 바로 싸워. 끝까지. 잡아놔, 일단 잡아놔. 오케이, 잡아놔. 자, 다리부터 걸어. 다리부터 걸어.
움직임 없으면 말릴 거야. 움직임 없으면.
다리부터 걸어. 그렇지. 조금씩 펀치 친다. 조금씩, 조금씩, 계속 조금씩.
움직임 없으면 말릴 거야.
엉덩이 뒤로 가. 엉덩이 뒤로 가야 돼.
움직여.
일어나, 일어나. knee kick 조심하고, knee kick하지 말고. 움직임 없으면 말릴 거야.
골반 밀어, 골반 밀어.
미련 없이 싸웠다. 진짜 다 부상을 뒤로 해두고 잘 싸우고 내려왔다.
아, 이제 다 끝났구나. 끝났다.
자, 충분히 보고 갈게요, 사인 들어오면.
승자 발표하겠습니다.